네, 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로보티즈, 우리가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로보티즈가요, 또 신고가 영역 갱신을 했다가 다시 한번 하락 추세에 접어들고 있다 보니까 지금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마음 편히 못 쉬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영상 촬영하게 됐고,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로보티즈에 대해서 26년도에 대한 일정과 더불어서 우리가 앞으로 또 어떻게 이 종목을 대응해야 될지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여러분들 지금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더 이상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들이 절대로 발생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영상을요 모든 개인 주주님들이 꼭 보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작은 부탁 하나만 드리자고 하면은 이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PPT 파일 보고 갈게요. 자, 일단 로보티즈의 주가 상승에 대한 원인과 핵심 산업 부분에 우리가 이해하고 가는 게 가장 중요한데, 주가 상승에 대한 원인은요, physical AI에 대한 이 개화를 가져가면서 휴머노이드 3대 강국 전략 발표를 했고요. 코스닥 150에 대한 편입에 대한 기대감 속에서 이 종목이 상승을 했죠. 그러면 핵심적인 산업 요소가 뭐가 있냐면 로봇의 관절의 핵심인 이 액추에이터, 세미 휴머노이드에 대한 에이워커와 자율주행, 이 개미 시리즈를 가져가면서 LG전자와 오픈AI 공급 중에 있어요. 그러면 산업의 확장 전략을 봤을 때 이제는 완제품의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수직 계열을 완성할 거고요. physical AI 시대에 대한 종합 로봇에 또 도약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글로벌적으로도 지금 이 종목을 어떻게 보고 있냐? 2030년까지 연평균 13% 이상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고, 로보티즈에 대한 액추에이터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대한 전반적인 수혜가 또 예상하고 있다라고 지금 나오죠. 그러면 우리가 항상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종목을 대응하실 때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는 말이 있듯이 호재 부분과 리스크 부분을 분명히 해서 구분을 하셔야 돼요. 자, 먼저 호재 부분에 보면은 생산 기능에 대한 3D 업무에 대한 대체로 인해서 로봇 수요가 굉장히 또 증가할 걸로 보이고 있죠. 특히 이 physical AI에 대한 시대가 도래하면서 로보티즈는요 이미 로봇주 중에 대장주에 속해요. 그러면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로봇 정책에 대한 지원 확대를 보게 되면 지금 제4차 이 지능형 로봇에 대한 기본 계획과 2030년에 대한 100만 대 공급을 약속을 했기 때문에 2026년까지 R&D 예산 18%를 증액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국민성장 펀드로 1조 원까지 투자가 된다라는 거고, 글로벌 빅테크 기업과 이 공급망이 확장시켜 간다 했을 때 AI 워커와 함께 로봇 핸드까지 확장되게 되면서 피지컬적으로 어때요? 굉장히 또 크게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리스크적인 부분도 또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 자, 리스크 부분에는 지금 valuation에 대한 고평가 우려가 있어요. 그리고 실적 안정에 대한 부족성이 있고 시장 경제에 대한 또 심화가 있죠. 왜요? 두산 로보틱스와 레인 로보틱스가 버티고 있기 때문에 경쟁 상대가 두 명이 될 거야. 근데 사실 이 로보티즈의 주가의 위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걸 비교해 드릴게요. 잘 봐요. 지금 1등주를 항상 비교를 해보실 때요. 지금 레인 로보틱스 비교해 볼게요. 자, 레인 로보틱스도 어때요? 지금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 신고가 영역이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로보틱스, 그 다음에 두산 로보틱스 볼게요. 두산 로보틱스는 어때요? 대장이 되진 않겠죠. 뭐 많이 가야 2등주 정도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지금 이 로보티즈는요, 너무나도 어때요? 뻗어나갈 이야기들이 많이 남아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거 오이평이 이탈했다고 해서 주가가 끝나는 게 아니라 물량 소화 이후에 지금 이 지지 라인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버텨주고 있단 말이야. 이게 가장 큰 의미에 속해요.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26년도에 대한 일정들을 좀 살펴볼 건데, 자, 26년도 어떤 일정들이 또 이야기가 될 거냐면 1분기 때는 여러분들 이거 이 26년도 일정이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꼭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이거 여러분들만 보고 간다라고 해서 소용이 없어요. 많은 개인분들이 매도세를 멈춰 주셔야 된단 말이야. 우리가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요. 반드시 좋아요 버튼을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1분기 때 일단 AI 워커에 대한 양산 체계가 돌입을 하면서 LG전자에 대한 협력과 공급 물량에 대한 또 추가 양산을 가져갈 거고요. 자, 액추에이터에 대한 생산 능력을 확대시키면서 2분기 때부터는 대구의 AI 로봇 글로벌적으로 혁신화시키겠죠. 그럼 이미 해외 인증에 대한 글로벌 수출을 시작한다라는 거고, 특히 AI 워커 같은 경우에는 200대의 판매를 또 목표로 잡고 있어요. 그럼 3분기 때부터는 본격적으로 휴머노이드 공급에 대한 확대를 이어가면서 액추에이터에 대한 공급의 급증과 중국의 유니트리 해외 업체와의 공급을 통해서 로봇의 핸드까지 양산 준비 완료를 끝마칠 거야. 그럼 4분기 때까지 몇 대? 400대 이상에 대한 판매 목표를 달성할 거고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27년도까지 이 capa가 10배를 증가하면서요. 꾸준히 또 어떻게 될 수 있다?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거야. 우리가 로보티즈를 대응하실 때는 좀 한 두 가지 정도 키포인트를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 자, 산업에 대한 확장성을 보시면은 제조 물류를 넘어서요. 이제는 의료와 건설, 국방, 서비스업까지 같이 가져가고 있고요. 지금 B2B 하드웨어 시장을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수익성이 굉장히 높을 걸 예측하고 있어요. 특히 액추에이터에 대한 생산 능력 이 10배를 높여간다라는 거는 글로벌적으로도 그렇고요. 차세대 로봇송과 뭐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에 또 굉장히 큰 매출액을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 로보티즈가 여기서 가다 끝날까? 아니에요. 저는 지금 어떻게 보고 있냐면 여기서 엘리어트 3파동이 나온 거야. 그리고 조정의 구간을 주고 다시 어떻게 했어요? 올렸죠. 자, 그럼 요 구간 뭐야? 여러분들 저는 지금 이 물량들이 수렴하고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기관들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현재 자리에서도 미친 듯이 물량을 사고 있는 거야.
자, 외인들의 흐름 볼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걱정되는 요인 중에 하나가, 선생님 외인들 떨어졌는데요? 라고 하시는데, 외인들이 10% 갖고 있다가 3%밖에 차익 실현을 안 했어요. 지금 7% 그대로 들고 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고요. 지금 공열 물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로보티즈를 하방으로 보는 애들이 있어? 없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로보티즈를 다 어떻게 보고 있다? 우상향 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될까? 당연히 더 크게 올라가겠죠. 자, 근데 올라간다 하더라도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또 불안하시지 않으세요? 그쵸? 저는 불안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 주주님들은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 거래량만 갖고 대응을 하시다 보니까 당연히 어때요? 불안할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저는 확신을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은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읽어갈 때 오는 거야. 그럼 이 방향성은 누가 정해요? 저는 이 26년도에 대한 일정들이 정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미공개 일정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저는 이 로보티즈를 대응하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이 미공개 일정들 꼭 체크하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주말 중에 제 개인 번호로 로보티즈라고만 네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이 레포트 파일 바로 전송을 드릴 거고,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거는 우리 주주님들이 이제는 제 텔레방 꼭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함께 하셔야 됩니다. 자, 아직 입장을 못 하셨다 하신 분들이 간단하게 제 개인 번호로요, 그냥 입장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은 제 텔레방 초대 링크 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 또 단타 칠 때 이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 전략, 이 단타 치는 전략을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우리가 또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한 이 단타 전략에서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항상 단타 매매를 하실 때 가장 큰 고민이 뭐예요? 지금 들어가도 되나? 지금 들어가도 될까라는 고민하실 거야. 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확실하게 어떻게 알려줍니까? 이 급등 초입 화살표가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 지금 들어가셔도 됩니다를 알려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제 진행을 했던 종목인데 아이로보틱스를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먼저 급등 초입 검색기에 여러분들 이 종목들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은 지금 요 부분 볼게요. 잘 봐요. 제가 확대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로보틱스 20% 이상 상승세 가지고 왔죠. 자, 이 검색기 종목에 급등 초입 검색기 종목에 뜨게 되면은 이 화살표가 노출되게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3분봉 위주로 좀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분봉 사용을 하실 때도요, 3분봉 기준으로 사용을 하셔야 좋아요. 자, 지금 보시면 지금 어때요? 장 출발할 때 화살표가 뜨죠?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몇 시에 보내드리냐? 제가 장전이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 그렇기 때문에 9시 출발하기 전에 8시 40분에 문자를 넣어드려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넣어드리냐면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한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려요. 왜냐면 요즘 스팸이 많잖아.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 금일 단타 종목, 이 종목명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설정을 해드려요. 저희가 지금 목표가 1차적으로 얼마 가져갔습니까? 1,900원 가져갔죠. 매수가는요 1,600원이었단 말이야. 지금 50% 익절한 상황 속에 있고요. 2차 목표가는 장중에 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가장 고민이신 거, 이 종목을 들어가도 돼 말아도 돼 라는 이 고민, 상승에 대한 모멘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요. 지금 2,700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준비해 주셔야 될 건 뭐냐면 차트를 켜시고요. 3분봉으로 바꾸신 이후에 이 화살표가 노출돼 있냐 노출되지 않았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지금 저희가 이 1,600원 구간에서 들어왔거든요. 그럼 얼마 수익입니까? 지금 여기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지금 약 23% 수익이었어. 여기서 50% 익절을 했죠. 그러니까 저는 일봉상에서 더 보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야. 이 종목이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어때요? 50%만 익절하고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단타니까 당일날 우리가 또 해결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익절한다 해도요. 여기서 만약에 주가 떨어져서 지지라인 이탈한다 해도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10% 수익이란 말이야. 이런 수익권들이 매일매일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봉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으로 이 전고점을 다 돌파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크게 어떻게 할 수 있다? 올라갈 수 있는 애들이야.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장전 문자만큼은 꼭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참고로 제가 이 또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 장전 급등 초입 검색기와 이 화살표에 관해서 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수식은 절대로 변경하시면 안 돼요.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장전 참여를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010-2522-3008번 문자로요, 장전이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바로바로 챙겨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당연히 무료입니다. 저는 일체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전화번호를 외우시거나 따로 저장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 보시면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더보기 버튼 선택하신 후에 여러분들이 이 문자 다이렉트 링크, 연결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 연결 링크 통해서 그냥 간단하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지난주 기관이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top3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237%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AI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보유 비중이요, 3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3주 내 연평균 25% 이상에 대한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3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58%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보유 증가세 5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137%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3개월 수급 대비해서 124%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가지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시간 때문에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3,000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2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100만 원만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200%잖아. 그럼 얼마예요? 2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010-2522-3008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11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